각성 뽑고 나서 후기 좀 말씀해주세요. 재밌습니다. 예, 재밌어졌어요. 각천극 이제 만들려고요. 풍룡의 석상 이백, 각성석 다섯 개, 마모된 각성 천왕극이 필요하네요. 이제 각광목 각천극까지 했을 때 완하면 다음 목표는 뭡니까? 그거를 예, 일단은 제가 각천극 만들고 고인물 계시면 예, 상담이나 좀 받아보려고요. 오케이! 마모된 각성 천왕극 바로 나왔죠? 그 다음 지금 풍룡의 석상, 이게 지금 돈 찍는 좀 힘든 거고, 얘, 얘네 둘이 어떻습니까? 역류하는 사신의 인장, 고귀한 힘의 장신구. 없는데? 아, 아, 이 제작템만 보면 그렇게 짜증나지? 그냥, 아, 그냥 각천극 살까? 아, 풍룡 석상 하려면 풍룡을 이백 레벨 찍어야 된다고? 그 사냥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아. 아. 아니, 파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 이거 각천극 아무도 잘 안 만드니까. 다른 사람한테 재료 주고 이백 렙 찍어달라 하는 게 뭔가 낭만이 없다랄까? 좀 그런 게 있네요. 만드실 거면 경험치 지원한다고? 아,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제가 뭐 드려야 되죠? 얘네들 살 만큼의 봉도를 주면 되나 그냥? 캐시로 살게요. 저는 여러분, 저는 이건 뭐 물론 제 뇌피셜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거상에 꾸준히 정기적인 결제 내역이 있는 유저는 나중에 운영자가 아 매크로인데 하면서 약간 정지 때리고 싶어도 한 번쯤 봐주지 않을까. 그냥 제 추측이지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정기적으로 이렇게 결제해주는 거 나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번에 그런 거 있었어요? <laughs> 화산의 불꽃만 있으면 되네. 어? 야 없다. 됐다. 야, 화산의 불꽃 없다. 고몽구 팔억 어떠십니까? 제일산 선인장도 칠억 구천. 손해가 없죠 사실상? 그러면 까서 화불이 뜨면 나한테 팔아주면 되잖아. 굳이 왜 나보고 까라 하는 거야. 까는 재미도 있습니다. 알았어. 줘봐. 여기서 그럼 비싼 게 뭔데요? 화, 화산의 불꽃보다 비싼 게 있나요? 설녀, 도라루방, 화산의 불꽃, 꼬마 선인장. 설녀랑 도라루방 비싸다고? 간다. 쓰리, 투, 원. 화산의 불꽃. 화산의 불꽃. 화산의 불꽃. 핫! 오케이! 화산의 불꽃! Nice one two! 각성 다문 천왕 예복 담보랍니다. 이거 비싼 건가요? 잘 몰라가지고. 됐어. 자, 이러면 이제 이 친구가 알아서 풍룡을 만들어서 레벨 이백으로 먹인 다음에 석상화 시킨 다음에 저한테 이제 준다는 거잖아요. 심심하니까 이제 각성 다문 천왕 예복 얼마인지 좀 볼까요? 얘가 사는 사람밖에 없네? 인기 있는 템인갑다. 백오십억에 판다. 이거 구하기 힘든가 보네? 어, 존나 빨리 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가자. 저는 이제 만들러 가겠습니다. 수미산이죠? 근데 이 고천극은 여러분 굉장히 저와 오래 한 고천극입니다. 광목천왕 만들자마자 육십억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좀 사가지고 내 손으로 보석받고 내 손으로 이까지 와서 그대로 그냥 각천극까지 만드는. 자, 갑니다. 제작! 자, 각성 천왕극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녀석이 각성 광목천왕이가 장착을 딱 해주면은, 야, 몸에서 이제 오라가 나죠? 아, 이, 이 돔 형태로 뭐 생기네. 동그랗게 붕 이렇게 생기네. 근데 나 뭔가 좀 슬프네요. 이제 거상 할 거 다 한 느낌. 거상은 무슨 재미냐고요? 딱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만들고 깨달았어요. 거상은 시즌이 두 개다. 시즌 일 장수 세팅 시즌. 자, 시즌 이 풀 세팅된 장수 장비 맞추고 내실 다져주기. 두 개의 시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시즌 때는 존나 재밌어요. 왜냐면 데미지가 영에서 천까지 막 팍팍팍 올라. 장수 맞출 때마다 막 체감 팍팍 돼 막 이렇게 장수 맞추거든요. 근데 시즌 이는 어떻게 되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여기선 천에서 max치 한 천삼백, 사백 정도. 대신 시즌 일에서는 한 육백만 원 든다. 근데 여기서 천에서 천삼백 가려면 내가, 내가 봤을 때 한 이천만 원 써야 돼요. 가성비가 쓰레기가 되는 거죠. 약간 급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요 이제 경계선 구간입니다. 이 밑에가 참 무섭네요. 예. 그치? 대신 아까 시즌 일 구간에서는 한 시간 사냥하면은 이천 원, 삼천 원 벌면은 이제 시즌 이 구간에서는 한 오천 원씩 벌죠. 템도 이제 더 비싼 거 떨어지고. 아, 그거 안 켰다. 도발도 안 켰다. 와, 녹네. 녹긴 녹네. 퉁 하는 순간 죽어버리는데? 각천극으로만 때려보자. 퉁. 와, 지금 야, 각, 야, 각천왕 혼자 때려. 순수 이 새끼 혼자 드림. 이거 다음 사냥터 어딥니까? 그냥 이제 맛만 보자. 지금 장비 있을 때 고인물 사냥터 한번 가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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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령 전이. 여기 존나 무섭다. 군똑 주네? 나 이거 군똑 그 옛날에 뽑기에서 나왔잖아. 이거 오십억짜리. 야, 현금 십오만 원인데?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힌다. 야, 근데 애들 터진다. 아, 여기서 치요메로 힐을 해야 된다. 약간 방어 쪽 힐 주는 그런 장수들을 일부러 내, 넣어와가지고 잡고 막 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보네? 난 이백오십도 안 찍고 이 짓 하는 거 처음 본다. 보여줘야지. 이런 사냥터가 있구나. 배돈 이 새끼 일 년 동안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도 못 잡는 새끼들이 있구나. 거상 이거 미친 게임이구나. 이런 걸 이제 사람들이 알잖아. 어? 어, 여기 뭐 많다. 이거는 클릭 견, 클릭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겠는데? 야, 근데 여기 피통이 딱 맞네. 그냥 완전 녹지도 않고 건강한 피통이다. 지금 내 스펙으로 딱 어울리는 수준인데? 템 반납 언제 해야 되죠? 근데 이거 템, 템 반납해도 여기도 잡을 것 같은데? 회장님, 반납할 때가 되었습니다. 고향 마피아로 이제 돌아갈 때입니다.
아니 근데 템 없다고 이걸 못 잡는다고요? 템 차이가 그렇게 커? 빼고 해보라고. 아니 빼고 다시 올게 그냥. 나 빼고 여기 치면은 템 못 돌려줄 것 같아. 그러니까 돌려주고 쳐보자고. 이백삼십, 이백오십삼 정도는 찍고 반납하십시오. 더 이상 거짓된 아이템에 속아서는 안됩니다. 아이, 완은 아니고요 여러분. 완 친다 안 했습니다. 저는 원래 좀 템 빌리고 이런 거 좀 부담스러워해서 미안하고 이래서. 템창이 왜 이렇게 더럽냐. 아, 나 개끼 부리지 말고 이백오십까지는 찍고 돌려주십시오. 오케이. 그럼 좀 더 쓸, 좀 더 쓸, 좀 더 쓸게요. 오케이. 그럼 잠깐만 살짝 지금 연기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배돈님 각성 광목천 어떤가요? 저도 광목 키우는데 이천억 남았어요. <laughs> 죄송한데 그 질문은 한 이천오백억 되면 말하세요. 뭐 천억인데 뭐 벌써 뭐 각성하시는 상상을 하는지 그 앞길이 캄캄한데. <laughs> 천억이면 한참입니다. 한참. 그 얼마나 힘든데 그게. 어, 죽어나갑니다. 죽어나가. 내가 진짜 아이고 지옥이었어 나는. 지옥이었어. 이제 광말구 필요 없을 때 됐습니다. 아, 이 새끼 이제 이게 안 먹히는 사냥터가 이제 앞으로 나온다. 아, 진짜 시즌투다. 얘 완전 필수였는데 이때까지. 이제 이 녀석이 광역 저주가 안, 안 먹히는 사냥터가 나온다는 거잖아. 그러면서 다른 방식으로 지금 반각이 필요하고, 아니 다른 게임 됐는데 진짜로? 근데 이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시즌투가 열렸지만 시즌원을 무조건 졸업을 해야 시즌투를 할 수 있는 거지. 사냥은 일단 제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사냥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저기 난다 대비만 용병 전직시키고 마무리합시다. 어? 고대 땅의 인장 떴다. 씨. 저거 얼마야? 야, 씨, 구백원. 방금 먹은 거 현금 구백 원. 이러면 또 갑자기 아 그만하려다가 또 한 번 더 누르고 싶거든요. 이게 닥사의 맛 아닙니까? 이게. 아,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 어제 뒷거상하다가 바투의 반지를 먹었다는 사실. 뭐냐고요? 에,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백오십 찍었습니다. 자, 이백오십 찍었으면 이제 이 광목천왕이 최신 아이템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광목천왕 부를 끼고 있잖아요. 각성 광목천왕 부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어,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백은색 알 두 개, 각성석 다섯 개, 기억의 서판 백 개, 힘의 기억 백 개. 그래도 님들 이 거상 정도면 양반인 게 현질을 박아도 많이 안 박아. 한 이, 삼만 원 받게 해줘. 막 이제 와르르 하면서 몇십만 원 박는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그냥 뭐, 아, 뭐 이 정도 할만하지. 아, 이런 느낌. 백은색 알 두 개랑 각성석 다섯 개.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광목천왕부를 벗기고 딱 제작. 딸깍 만들었죠? 자, 이렇게 장착해주면 꼬마 광목천왕이 나와서 주변에 휘린들을 갈깁니다. 봐봐, 주변에 휘린들 존나 갈기고 있잖아. 맞지? 이거 꼬마가. 벌써요? 이제 현실을 받아들여야 할 때.
자, 이제 반납을 진짜 합시다. 이거 벗겨지면 얼마나 약해지냐고요? 제가 그래서 이것도 한번 체험해 보려고요. 오십 퍼센트 넘게 약해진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제 도사저 못 잡는다고요? 그 정도라고?
안녕하세요, 강철비님 진로 상담 됩니까?
진로상 이만 원 아닌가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그 대기업 할인 디씨가 들어가죠. 연예인 디씨가 들어가죠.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처음 인사드리네요. 예, 말구랑 친하셔서 연락드렸는데 강철배님 방송에 배돈과 만나면 <laughs> 거상을 접는다 하는데 혹시 괜찮으세요?
<laughs> 아, 앞에 있는 그 두 명을 따라가게 된다는.
그런 전설이 거기 돌고 있지 않나요? 예.
아, 괜찮습니다. 아, 저는 거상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아, 괜찮습니다.
아, 예, 예. 아니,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제가 이거 각성을 했거든요.
네네네.
앞으로 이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이 목표가 없으면 거상을 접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형님, 그러면 지금 뭐 잡고 계세요?
대박님한테 템을 좀 빌려가지고 도사 저랑 대호공 잡다가 방금 전에 이제 템 다 빼서 돌려줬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그거 잡을 수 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그러면은
한번 이제 좀, 좀 봐주실래요? 화면 공유할 테니까.
네네.
강철비님은 서버가 어디죠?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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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셨나요?
아니 저 싫으세요?
<laughs> 아니, 아니 형님 화면 보고 계시죠? 아니 디스코드가
아니 근데 왜 이게 정신을 못 차리지? 거상하는 사람들이 배돈을 만나면? 기다리는 동안 도사 저 한번 잡으러 가보자고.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아까 빌린 템이 한 이천억 된다고요? 무슨 템값이 거상.
도사를 가가지고 한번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데이덕 템을 부동한테 주고, 그 다음에 데이덕 같은 경우는 변광목 정도만? 예.
급한 거부터 가성비 지리는 거부터. 그럼 투군하고 가보군요.
예, 변-, 거불이 없다고 치면은 그냥 청룡갑투 정도? 광목천왕이 이제 도깨비불은 끼고 있나요? 외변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도깨비불 정도 끼고, 아 뭐야 얘는 옷이 하나도 없네 지금.
아 이제
본캐를 벗겨가지고 재주면 되지 않나.
오케이, 딱딱딱딱 딱딱딱딱 오케이.
예. 벗겨가지고 광목 주고. 별자리만 있으면 뭐 됐고, 사실 나머지 애들은 사실 템이 별로 중요하지 않거든요. 맹획이나 이런 애들은 사실 풀공명 껴도 사실 별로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뭐야 술타나 형님 왜 제 갑바 왜 이렇게 좋은 거 끼고 있어요?
예예. 아 이거 잠깐 그거 했어요. 그거 깠는데 나온, 나온 거라서 낄 게 없어서 잠깐.
아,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광목 반지가 없네요.
끼울. 예, 이거 뭐하죠?
어, 이거는 바반쌍.
바반쌍. 아, 오케이, 일단 한짝 깨우고.
예, 민첩 이천 맞춰주고, 민첩이 아마 조금 딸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민첩 조금 찍어가지고 민첩 이천 딱 맞추면 될 거고,
민첩을 이천을 찍으라고요? 왜요? 심형.
이천을 찍으면은 치명타율이 사 퍼센트가 돼요.
아하.
일단 근데 서-, 솔직히 말하면 레벨업을 좀 형님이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광목도 레벨업을 좀 해야 되고, 본캐가 이백오십육이 되면은 풀 자원값이 되거든요. 이게 뭐야? 이백오십구네?
예.
아, 그럼 얘는 충분하구나. 이러면은 뭐 도사는 그냥 높긴 하겠다.
요게 이제 도사 저 세팅.
예.
그럼 이 다음 미래가 없나요?
이제 사실 이백육십을 찍어서 특성 하나 더 찍거나 돈을 좀 더 벌어가지고 부동부를 맞추시거나, 부동부를 맞추면 보스가 잡히거든요.
오케이.
보스가 잡히고 악령 전이 이런 것도 잡히고, 구지령 이런 애들 돈 좀 많이 주는 애.
보스 뭐 갈 수 있죠? 아?
얘는 사실 부동부 없어도 잡히긴 해요. 지금도 형님이 특성을 깡딜특으로 가면은 얘는 잡힐걸요?
얘한테 쫄 존나 터지던데?
번개 싸가지고 번개가 가지고 원래 저 터지면서 잡아요.
예. 그래가지고 부활하는데 돈 많이 나가잖아요.
아 근데 뭐 요즘에 그 반계탕이 워낙 싸가지고 상관없어요.
아, 그거는 좀 무한 부활하면 잡는 건 좀 짜치는데.
얼마 안 해가지고 약.
여기는 돈이 얼마나 벌리는데요?
요즘에는 근데 많이 안 벌리긴 할 거예요. 여기는 금비 공포의 복 저거 하나 보고 가는 거거든요. 현무 서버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주작은 저게 한 사천 좀 넘거든요.
음,
저게 시간당 이제 잘 먹으면은 보통 한 두 개 정도가 드랍이 돼요.
한 시간에 두 개.
복이.
야,
스펙 좋으면 한 세 개 정도 벌어지는데 일억 이상 무조건 버니까 적어도 괜찮고.
이거는 부동부 맞추면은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다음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
조합이 일단 탄탄하기 때문에 부동부가 뽑힌다고 하시면 사실 구지령을 잡으러 가시는 게 맞거든요. 얘가 이제 진짜 이제 거상에서는 살짝 진짜 보스를 쳐주는 힘근이랑 군다리 명왕 갑옷.
오. 근데 얘는 상제템이 안 주는 것 같은데 상, 이런 게 상제인가?
예, 위쪽에 있는 게 상제템인데 심장 이런 것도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여기는 좀 짭짤한가요? 수익이?
여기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근데 짭짤해가지고 사람이 많긴 할 거예요.
아, 클전 심함.
현무 서버니까 아무래도 사람 좀 있을 거고.
도사 저보다 심하나요? 음.
피크타임에는 비슷비슷하지 않을까요? 도사조도 한 여섯 명, 일곱 명 정도 있지 않아요?
개 많아, 개 많아.
아, 요즘에는 시청자분 피셜로는 요즘에는 도사저가 더 심하대요.
아니 근데 우리 서버 이상한 게 어저께는 새벽에 새벽 세 시에 도사저 사람 한 세 명 있더만 또 어제는 한 열 명 있어요. 이 사람 왜 이러죠? 이 사람들? 편차가 심하던데?
오토입니다.
오토라고요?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이 오토라는 게 조철 레타도 지가 알아서 뚫어요, 오토가?
그렇죠. 뚫죠. 네네.
이게 지금 말고도 그렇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좀 뇌피셜 같다 이거죠.
네.
증거가 없으니까 명확하게 좀 나는 보고 싶은데 그 오토 돌아가는 거를.
아, 오토.
근데 나는 지금 아직까지 거상하면서 일 년 동안 넘게 하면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냥 순수하게 궁금해서. 아니면 그 주변에 오토 그 돌리는 사람 있으면 저한테 연락 좀 주시라 할 수 있나요? 저도 한번 보게.
음, 음.
<laughs>
<laughs> 그렇죠.
아니 근데 생각보다 방어구 세팅이 필요가 없나 보네요.
시즌 세 개
예, 이게 필요가 없어요.
아니 내가 아이템을 아까 전에 아이템을 빌린 게 뭐냐면 북두 변두리 대위덕 세트랑 대위덕 투구 갑옷에 막 대위덕 가락지 이런 거는 그러면 도대체 왜 끼는데요? 그거 이천억치 빌렸는데 또 풀?
그거는 형님이 상위권 구간으로 가야 차이가 나요.
네.
그러니까 최소 구지령이나 구지령 위급 상터를 가야지 체감 차이가 나고, 그 아래에 있는 일반 상대 상터나 이런 데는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사실상 지금 여기가 커트라인이네?
거기서부터 이제 체감이 좀 커져요.
그럼 이제 요 뒤에서부터는 이제 북두 풀 대위덕 반쌍하고 그런 거 맞춰야 된다는 거네요?
하나 꼈을 때마다 클리어 타임이 막 이, 삼 초씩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스펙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고, 사람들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사냥터가 어떻게 되나요?
구지령 위에가 이제 카바차.
카바차이 그거잖아. 말, 말구가 못 잡은 거.
그래서 말고 접기 전에는 카바차들을 잡았을 거예요. 두 부대 딱 잡고.
아니 걔, 걔, 걔 두 부대 못 잡았다 그랬어요.
아니, 음, 스펙이 돈을 <laughs> 아, 근데 아, 그때 당시에 말구가 증장 키웠었는데 증장이 그때 좀 구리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빡세긴 했지.
음, 카바차가 지금 엔드 아니에요? 거상에서?
맞아요. 카바차 두 부대가, 두 부대가 엔드예요.
탐의 기운, 항아사신 이런 것도 필요 없나요?
그런 것들은 이제 일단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하시고, 그게 있으면 또 그 쿨 타임이 또 줄죠. 그래서 쿨 타임이 너무 느려가지고 이게 효율이 안 나니까 그거를 맞추게 될 거예요, 결국.
그걸 느끼는 게 구지령이라고요?
그렇죠. 구지령이 거기서부터 진짜 딱 템 하나 맞추면 일 초, 이 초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체감이 되실 거예요, 확실히.
음, 그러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카바차로 넘어간다.
그렇죠. 돈을 더 벌고 싶으니까 카바차로 넘어가게 되고, 옛날에 카바차 잘 벌 때는 막 시간당 막 삼, 사억씩 벌고 그랬거든요.
아, 지리네.
예, 예. 남들은 삼, 사억 버는데 나는 막 시간당 이억 버니까 이게 배알이 꼴려가지고 과금을 하게 돼요, 이게. 스펙을 하게 되고.
철비님은 지금 얼마 보시나요?
지금은 이게 카바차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은 시간당 한 이억 정도? 네, 이억 정도?
어, 얼마 못 보네.
그렇죠. 옛날에 비하면 옛날이 진짜 옛날에 이제 별의 정수라는 아이템이 드랍이 됐었는데 별의 정수가 출시 당시에 삼십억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오억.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수익이 많이 떨어졌죠.
보동부만 맞추면 되겠네. 지금 일단 당장 눈앞의 목표는.
전체적으로 레벨업 좀 하고.
아니 강철비님 이거 나뭇잎 몇 개 있는데요?
다 모았어요. 사백오십 개인가?
사백오십 개? 아 게임 게임 대충 하네.
뭐야, 육백 개 있네?
아, 아 게임 개대충 하네.
아니 이건 뭐야? 나보다 많은데? 아니, 나보다 많네. 아니 뭐야?
아니 좀 열심히 하세요.
삼 일이면은 이백오십 개 나오고.
좀 열심히.
아니, <laughs> 당황스럽네.
아니 우리 우리 상단에 어제 이천 개 있는 사람이 있던데?
아니 그런 분들은 직업이, 직업이 그거고.
아니 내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사냥 하루에 몇 시간 하시냐고. 뭐 한 여덟 시간 정도 이렇게 해요. <laughs> 와. 아니 이제 제가 지금 이 정도 스펙 오니까 뭔가 할 게 없어졌다랄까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니 형님, 근데 사실 진짜 거상을 하려고 하면은 사실 각성 했으면 각성부터 시작이야.
뭘 해야 될지 아직 잘 몰라서 지금 그래서 연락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막상 지금 강철비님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강철비님은 생각보다 템 세팅 별로 추천 안 하고 약간 가성비 위주로 추천해 주는 것 같네요.
일단 내실 탄탄하게 다지고 그냥 상터 빨리 올라가는 게 무조건 좋기 때문에 거상은
혹시 컨텐츠 추천해 줄 만한 거 있나요?
혈투의 전장 일주일에 한 번 백칠십구 초까지 하고 나가면 닭땅석을 줘요, 랜덤으로.
왜 이거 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백삼십구 초까지 하고 나가면은 랜덤으로 석판 상자를 줘요. 여기서 이제 그 사인검 재료가 나와가지고 사인검 만든 속도를 좀 줄여줘요. 그 다음에 뭐 탐의 기운이나 설녀의 기운 이런 거 직접 만드실 거면은 설화도 지금 클리어도 되실 거거든요. 탐의 기운 그 하위 재료가 설화에서 나오기 때문에 직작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요 세팅에서 카바차 가려면은 얼마 정도 드나요?
구지령 두 부대를 잡고 있다고 치고 거기서 카바차 두 부대를 가려면 천억?
싸네?
싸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싼 거고, 가성비 있게 올라가실 거면은 십 강 칠 피스 거부를 하셔야 되고,
그거는 언제 해야 돼요? 그 타이밍.
저라면은 북두 풀 광목반상을 맞추고요. 그 다음에 십 강 칠 피스를 할 것 같아요.
그,
그 중간에 이제 항아셋 뭐 이런 거 맞춰야 되고, 전설 정령 맞추고, 바람진법 십 강도 해야 되고.
네. 그런 걸 좀 알려줘요. 순서. 가성비로 딱 정석의 계단식.
음.
여기 지금 위에서부터 순서대로죠?
사실 순서는 그렇게 상관없어요. 왜냐면 돈이 많은 사람들은 그냥 진법 십 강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전수정령을 좀 늦게 올린 사람도 있고, 근데 돈이 없는 사람은 전설정령을 먼저 올릴 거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제 여기서부터는 돈 존나 깨지는 구간이구만.
예, 하나 이제 spec up 할 때마다 대장 한 백억, 이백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형님 무기에다가 이제 가성비 있게 이제 뭐 수수께끼 이런 것도 박아야 돼. 보석 박는 거 제가 봤습니다.
예, 돈 존나 깨졌거든요.
저거를 좀 가성비 있게 속성값 뭐 사짜리나 지상 데미지 오 뭐 이런 것도 있고 종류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성비 있게 사가지고 쓰면은 괜찮은. 그래서 지금 적어 놓은 걸 싹 다 다 하시면은 두 부대가 잡혀요.
와, 미쳤다. 북두풀 광목 반상보다 진법 식강이 더 가성비인가요?
예, 북두 풀광목 반상도 뭐 한 오백억 정도 할 거기 때문에
아하. 이 존나 비싸네? 아니 근데 이거 가격 안 떨어져요?
제가
고인물들이 계속 만들다 보면 가격이, 거상의 시세는 어떤가요?
떨어져요. 계속 조금씩 떨어져요. 북두 풀광목 반상이 원래 한 천삼백억, 천이백억 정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현무 서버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 육백억에서 오백오십억 정도까지 떨어졌을 겁니다.
박살났네?
그게 한 사 년 정도 동안 천천히 떨어진 거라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 정도 가게 됐어요.
음. 근데 여기 도사 저가 약해서 좋긴 좋은데 이제 그럴 때 있거든요. 클전이 개심할 때? 그러면 그냥 대호공 가야 되나요? 대호공 좀 오래 잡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냥 도사를 잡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도사 각?
왜냐면은 도사각이 쿨타임이 엄청 빠를 거 아니에요? 한 뭐 육 초 컷, 칠 초 컷 이렇게 나오실 거니까 그거를 빨리 잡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도사 각은 좀 자존심 상하는데? 각성 들고?
<laughs> 근데 이게 클리어 타임이 육 초면은 저기서도 일억씩 뽑거든요?
근데 맛있는 게 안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좀 맛이 없다, 스타일이 좀 아니다 하면은 우운이라고 해서 도사저랑 비슷한 보스 있어요.
네. 네.
저 군다리 신발 있잖아요.
네네.
제가 한 저희 서버는 이게 거의 백억 해요.
에?
<laughs> 백에 팔고 팔십에 사네. 봐봐, 미쳤다니까.
아니, 변두리는 원래 드랍 잘 된다 아니에요?
<laughs> 근데 최근에 군다리 신이 시세가 엄청 올랐어요. 나온 데가 저기밖에 없어가지고.
나 그럼 저기 사냥하러 가야겠네. 저거 왜 사냥하라고 안 해줘?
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또 혼돈의 돌 떨어지는데 혼돈의 돌도 한, 한 이천만 원을 하실 거예요. 쟤도 나쁘지 않긴 하죠.
아, 근데 여기, 여기 경험치가 병신이라는데요?
뼈 묶기 나쁘지 않지. 네, 맞아요. 경험치가 병신이에요.
하하. 근데 경험치는 먹어야 되는데 나는? 그러면 도사 저밖에 없나? 아니 근데 내가 사냥을 해보니까 대호궁이 돈도 짭짤하고 경험치도 짭짤해가지고 둘 다 만족시켜줬거든요.
클타운요?
훈지 받은 템 다 끼고 십육 초? 십오, 십육? 근데 지금 가면 이제 개박살 나겠지.
대호? 근데 이게 다른 시청자분 피셜로는 형님이 사냥을 잘 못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습니까?
아니 뭔 개소리세요.
<laughs>
광목 해보셨어요? 광, 광목 팔격수 해야 돼요. 손가락 아파 뒤지겠는데 좀.
그래, 빡세.
그러면 요 정도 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부동부 사인검 잡으면 중간 점검 받으러 강철비님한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인검 뽑으시려면 한 반년, 한 내년쯤에 연락 받겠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진로 상담해줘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다음에 또 그러면 제가 또 다음 준비되면 또 연락드릴게요.
알겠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아니 뭘, 뭘 걸려들었다. <laughs> 아니 씨. 아니 뭔 거승사자야 씨. 아니 개소리를 자꾸 하고 앉아있냐? 어? 한 삼 초 정도 느려진 것 같은데.
형님, 삼 초 느려진 거면 사냥 더 바꿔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는 포기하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이제 진로 상담 받았으니까 이제 천천히 또 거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으로는 뭐 열심히 돈 모아가지고 부동부 맞추고 뭐 이제 돈 쓰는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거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컨텐츠 있으면 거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반장독됩니다. 사실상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제 혼자 그냥 조용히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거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